저는 서울디지털대학에서 문예창작을 공부하고 있는 강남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독서 모임 회장을 맡고 있는 정병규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린이 책을 만드는 출판 편집자 이다정이라고 합니다.
네, 우선 방정환 선생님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게 된 것은 저희 교수님, 임정진 교수님께서 저희 우리 강의 안에 방정환 전집에 대한 이런 부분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방정환 선생님의 일대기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고 그분이 쓰신 이 책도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 강의를 들으면서 참 많이 감동을 받았어요. 자기 이름을 여러 번 바꿔가면서도 일제시대 때 계속 책을 냈던 그런 분의 모습이 참 감동 깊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알고 싶었고 저도 또 동화를 쓰면서 계속 공부를 하는 가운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여기 동아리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방정환 전집 읽기 이제 한 달에 한 차례 수요일마다 모여서 이제 처음 1권부터 차례대로 돌려 읽기를 진행하고 있어요.
계기라기보다는 우리 이제 독서 모임 회원들이 계속 돌아가면서 낭송하는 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중간에 한 번 정도는 이 방정환에 대한 깊은 연구를 하신 우리 장 박사님을 초대해서 전체적으로 이 방정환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마침 이 기회가 되었죠.
네, 저는 좋았던 점이라고 하면 이곳에 와서 다양한 직업에 계시고 다양한 연령대에 계신 분들과 함께 한 주제를 놓고 토론하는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제가 깨지기도 하고 듣고 깨닫는 부분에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힘들었던 점은 특별히 없어요. 그냥 제가 지금 다른 지역에서 여기까지 오고 있는데 이 모임이 너무 좋아서 그냥 가벼운 발걸음으로 오고 있어요.
저도 이렇게 하나의 작품을 읽고 나서 여러분들이 같이 얘기를 나누다 보면은 좀 생각지도 못한 부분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그런 서로 다른 생각을 나누는 게 참 좋았던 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힘든 점은 특별히 없었는데 좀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많이 참여를 하기가 어려워가지고 그 점이 좀 힘들었었어요.
는 이제 좀 심할 경우에 다음 달로 미루기도 하고 그랬죠. 그래서 최근에는 예전처럼 자주 만나지를 못했는데, 만약에 이런 시기가 좀 더 지속이 된다면 우리도 각자 집에서 줌으로 낭송을 할 수도 있겠다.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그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다른 뭐 이렇게 크고 거창한 건 없습니다. 처음에 생각했던 것처럼 다소 힘들더라도 아주 오랫동안 이 모임이 지속되고 그리고 이 5권의 그 많은 분량 책을 모두 다 완독 그리고 완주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게 목표이고 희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에서 방정환 문학 연구로 박사학위를 받고 졸업한 후에는 방정환 연구소를 설립해서 방정환 연구와 보급 활동을 펼치고 있는 방정환 연구소 장정희 소장입니다. 오늘 방정환 돌려읽기를 하는 독서 동아리 모임에 초대가 됐습니다. 오늘 방정환 어린이 독본에 대한 이 강의는 방정환 선생이 어린이 잡지 1927년 1월 달부터 1930년 12월까지 약 4년간 연재된 약 20과의 어린이 독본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또 특강을 전해드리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네, 철학이라고 하니까 조금 굉장히 거창해 보이는데요. 조금 어린이 눈높이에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가장 낮은 사람에 대한 존중과 이해, 저는 그렇게 한번 표현해 보고 싶습니다. 그 당시 우리나라가 일본의 나라를 뺏겼지만 그 어른들 밑에서 또 내리 눌리던 그 어린이의 존중, 그 사랑, 또 그 어린이 마음을 발견하시고 어린이를 잘 기르고자 애쓰셨던 그 선생님의 정신이 바로 그러한 정신과 다 있다고 봅니다. 저는 딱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자면 방정환을 배우자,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벌써 1920년 그때까지만 해도 방정환 선생은 아동 중심 교육을 중요시하셨거든요. 그래서 외국의 페스탈로지라든지 존 듀이라든지 많은 교육학자가 있지만 방정환 선생은 일찍 그러한 것을 생각하신 분이다. 그리고 이 시대에도 여전히 유효한 분이시다. 오늘날에도 많은 어린이들 문제가 많은데 부모님들이 또는 교사들이 또는 우리 학생들이 우리 어린이들이 방정환을 배운다면 훨씬 더 많은 교육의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글쎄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왜 방정환은 지금도 읽히고 있을까? 네, 그것은 바로 방정환 문학의 현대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방정환 선생의 그 문학을 읽으면 우리가 바라는 어린이 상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 어른들이 또는 우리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또 바라는 그 어린이상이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그 소망들이 잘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방정환 문학은 지금 읽어도 굉장히 감동이 되고 또 언제 읽어도 마음이 놓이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떻게 보면 방정환 선생은 100여 년 전에 큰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월이 지나도 그분의 문학이 살아있고 또 전집이 나오고 또 새롭게 이렇게 출판사에서 관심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 참 고맙고 너무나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모임 독서 동아리들이 만들어져서 여러 그 선생님들이 또는 학부모들이 여기 읽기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은 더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방정환 선생을 보다 많은 사람들이 만나고 또 느끼고 또 그분의 하신 말씀과 그분의 문학이 각 한 분 한 분들에게 모두 좋은 영향들을 미치게 되는 그런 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평생 읽는다.
방정환 아자 아자.
오, 딱 맞았어요. 박수! 예.
훌륭하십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내가 자꾸 딴지를 걸어서.
아니, 좋아요.
재밌잖아.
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좀 새삼스럽게 이제 이 인터뷰 준비하면서 방정환 읽기를 왜 시작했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방정환 선생님이 쓴 작품이 이렇게 많다는 것도 전혀 몰랐었고, 어린날이라면 누구나 알고 방정환 소파 방정환도 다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텐데 이런 재밌는 글이 있다는 거를 제가 막 모임하다가 이렇게 찍거든요. 찍어서 보여드리면 되게 재밌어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하다고. 그런 게 좀 되게 보람됐었어요.
네. 저는 저희가 이제 방정환 돌려읽기를 하면서 이제 하나의 책을 읽고 이렇게 또 한 가지 한 분씩 이야기를 나누시잖아요. 저는 거기서 생각이 분화된다는 게 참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전혀 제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부분, 제가 가려고 하지도 않았던 방향에 대해서 오히려 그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는 계기가 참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방정환 모임 참 좋고요. 저희 학교에서도 제가 이 방정환 모임을 참 많이 자랑을 해요. 저도 나중에 이 영상이 저희 학교에서도 볼 분이 있겠지만 여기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